안녕하세요. 수산물 사랑꾼 수원맨입니다. 자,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경기도 시흥에 있는 오이도를 찾아왔습니다. 가는 길목에 가로수로 벚꽃들이 쫙 이렇게 어, 펼쳐져 있습니다. 아직 개화는 안 됐고요. 아마 다음 주쯤 오면은 어, 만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오이도에는 이 조개구이, 또 젊은이들이 또 낭만을 즐기는 코스로도 유명합니다. 자, 이렇게 전경을 한번 쭉 보면은 앞에 보이는 곳이 송도 신도시예요. 송도 신도시 이렇게 가까이 보이지만 사실 멉니다. 자, 이렇게 이제 빨간 등대하고 빨간 등대 옆쪽으로 난전시장이 이렇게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어, 임시로 되어 있는 곳이고요. 자, 이렇게 이제 난전시장 한번 구경을 하고요. 난전시장에서 구매하는 회나 해산물들을 드실 수 있는 곳, 어, 돗자리 까고도 많이들 드시는데, 어, 요거 인근에 그 전망대가 좀 있어요. 공원하고 전망대가 같이 있는데 그곳을 어, 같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트로 감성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현재 지금 난전시장이 굉장히 좀 한산해 보이는데 이 칠 일 목요일 열두 시에 촬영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상인분들이 지금 준비를 하시는 중이시고요. 아, 오후하고 주말, 주말에는 굉장히 북적북적합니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놀래미 오늘 어떻게 해요? 놀래미 어떻게 해요? 이만 오천 원씩이요?
떨이 하지 왜?
그래.
잘했지?
다 살았어요?
네?
다 살았어요.
다 살았잖아. 오늘 잡아온 거야.
그래.
이 킬로그램 넘는 거 이 킬로그램로 가져가. 사만 원.
이게 얼마예요? 사만 원이요? 안녕하세요. 예. 아, 놀래미가 사이즈들이 좋구나. 크네. 가을 때보다 더 사이즈가 더 큰 것 같아요. 아, 예.
보세요.
오늘 해삼, 이거 해삼 어떻게 해요?
만 원.
한 마리 만 원이요? 와, 크다.
오백 그램 이만 원, 키로는 사만 원.
이게 한 마리가 오백 그램 정도 나가는 거예요?
나가는 넘어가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이시가리 좀 하나 보시고 가세요.
이시가리? 요즘 많이 나죠, 돌가자미.
이시가리 요즘 많이 나오는 철이죠.
예, 여기, 여기 있네. 요거, 요것도 이시가리네.
이런 것도 괜찮지. 어, 요것도 이시가리, 요것도 이시가리.
요거는, 아, 이시가리. 어, 이거 사이즈 크다. 이거 한 이 킬로그램 나오려나?
이거는 사이즈가 이 킬로그램 넘어요.
이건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삼만 원씩.
키로에 삼만 원씩? 조개도 다 떠주시고요.
어, 갑오징어는 한 마리가 마리당 삼만 원인데 그냥 이만 오천 원씩.
갑오징어는요? 아, 이만 오천 원씩. 알겠습니다. 좀 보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이건 새벽, 새벽호.
여기 저 택배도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뻘락지 얼마라고요? 두 마리 만 원이요?
자, 난전시장은 이렇게 이제 자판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다 대부분이 그 배를 가지고 계셔갖고 직접 조업한 이제 해산물들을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세요. 자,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저렇게 방파제에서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어, 주말에는 돗자리 피고, 어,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캠핑 체어랑 캠핑 테이블을 가지고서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게 박가재구나. 박가지. 박가지 지금 얼마, 키로에 이만 원씩 판매하는 거예요? 갯가재 이만 원이고.
네.
야, 이거 게장 담그면 맛있겠다.
맛있죠.
예. 한 마리만 좀 볼 수 있어요? 아, 예.
감성돔 삼촌.
아, 그래, 지금 감성돔 좀 보자.
키로에 삼만 원씩. 네. 뭐 맛있는 거 있으면 주고 가고 삼촌. 뭐 혼자 드세요?
감성돔 키로에 삼만 원? 야, 살 오늘 어때요, 감성돔?
살 괜찮아요.
괜찮아요? 감성돔이 여기고. 간재미는요? 두 마리 만 오천 원? 요거 하나는 아구예요?
네, 아구 하나 다
조그만 거 아구 하나? 요 지금 도다리는 지금, 어, 지금 어떻게 해요? 이만 오천 원? 어, 그렇지. 예, 이 시간이네. 이 시간에 키로 어떻게 해요?
이 시간에 키로에 삼만 원이야, 삼촌.
키로 삼만 원? 아, 그럼 저 감성돔 먹는 게 낫지.
그치, 감성돔이 낫지.
어.
감성돔이 입질이 훨 낫다고.
감성돔 사이즈 제일 큰 거 어떤 거예요? 제일 큰 거 한번 줘봐요. 제일 큰 거.
자, 저는 오늘 감성돔을 구매를 했어요.
지금 큰 놈 하나 봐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감성돔이 사이즈가 좋고 살도 굉장히 잘 올랐습니다.
와.
사장님께서, 어, 저울 무게를 정확하게 해주셨어요.
바구니 빠지면 이 킬로그램네.
이 킬로그램.
어, 일 킬로그램.
아니야, 이 킬로그램 안 되는 거, 이 킬로그램 안 되는 거야, 삼촌.
안 돼.
응.
바구니에 삼백 나갈 거 아니야.
사백.
사백?
응, 응. 여기서 사백 빼, 삼촌.
자, 오늘 제가 구매한 것은 감성돔입니다.
그래요.
감성돔. 요, 정확하게 보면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한번 들어줘.
자, 요 감성돔을 요 사장님께서 직접 이제 회 포장을 다 해주세요. 손질비는 다 무료고요. 근데 저는, 어, 낭만칼잡이 수원맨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어, 안에 내장만 제거해서 포장을 좀 했습니다. 다음 편 영상에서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성인호도, 어, 택배가 전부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또 한 곳은 이제 오이도 그 옆에 시화방조제를 이제 건너서 가는 곳인데, 자, 이곳은, 아, 오이도에서 약 팔 킬로미터 차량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이제 가리섬이라는 이제 지명입니다. 이쪽에 가면 전망대가 있고요. 또 한쪽으로는 한울공원하고 그다음에 옥구공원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양쪽으로, 어, 공원들이 이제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포장한 회를 직접 가서 그쪽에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시화방조제를 이렇게 이제 드라이브를 하게 되면은, 아, 이제 좋은 드라이브 코스라고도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잠시 후 버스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대부도 쪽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아, 시흥과 대부도를 연결하는 방조제예요. 자, 가는 길목에 제가 항상 가다가 궁금한 곳이에요. 이 차량들이 많이 서 있길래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와봤더니 이곳이 바로 배낚시를 가는 곳이더라고요. 배낚시 선착장. 그래서 한껏, 아, 뷰를 사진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이제 작은 가리섬, 이제 시화나래휴게소를 갈 거예요. 저 앞에 보이는 게 큰 가리섬이고, 저 좌측으로 보이는 게 달전망대예요. 자, 이곳은 이제 이렇게 휴게소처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주차를 해놓고 안에 공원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공원은 이렇게 생겼어요. 좀 널찍하니 좀 한산합니다. 근데 여기도 주말에 오면은 사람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어, 참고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 앞에 보이는 것이 달 전망대입니다. 저 달 전망대는 이십사 층으로 돼 있어요. 저 위층에 꼭대기에 올라가면은, 아, 위에서 보는, 어, ocean view가 상당히 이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운영을 안 했었는데 이제 다시 운영을 재개했어요. 그래서 운영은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운영이 되고 있고요. 무료입니다. 공짜예요. 자, 이렇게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서, 어, 이십사 층까지 빠르게 올라가서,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어, 그전에는 이 안쪽에서 이 커피하고 이렇게 이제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판매를 하질 않고요. 이렇게 관람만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이제 전망대 위에서 이제 아래 view를 보면서 이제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고 이렇게 많이들 하세요. 또 이쪽 한쪽 삼분의 일 정도 한 켠에는, 어, 시-, 투명 유리, 투명 강화 유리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신발을 벗고 들어가시면은, 어, 좀 아찔하지만, 어, 또 재미도 있어요. 또 재밌게 이렇게 걸어 다니시면서 밑에 아래 view를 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겁이 나서 그냥 담기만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아래로 보는 view예요. 여기 이제 나래 휴게소 이제 들어가는 광경이에요. 자, 이제 시화방조제하고 이제 조력발전소가 이렇게 이제, 어, 보이고 있습니다. 아, view가 상당히 이뻐요. 사진들도 많이 찍으시고요. 자, 이제 다 보고 내려오시면은, 자, 저 큰 가리섬, 이 이렇게 이제 외딴섬처럼 이렇게 있고요. 자, 또 야외 테이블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다를 보면서 이제 포장회나 아니면 도시락들을 싸가지고 오셔가지고 여기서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시화나래휴게소가 자, 요렇게 좀 돼 있어요. 이렇게 분위기가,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꽃들도 만발하면 더 이쁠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가시는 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